자, 직선이랑 평행하고 원이랑 접하는 직선입니다. 얘랑 평행한다는 얘기는요, 기울기만 같다는 거죠. 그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놓을게요. y는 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놓을게요. 그렇죠? 근데 이 원 접한다는 이야기 뭐야? 영, 영하고 이 직선하고의 거리가 반지름 이랑 같다는 거지. 자, 넘어가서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이라고 놓으면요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루트 제곱 제곱 더한 값 오분의 대입하면 절대값 a가 이라는 거고요. 절대값 a는 이 루트 오라는 거네요. 결론 a는 이 루트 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 루트 오일 수도 있잖아. 답은요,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루트 오랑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두 개가 되겠습니다.